박석고개. 옛날 옛날 한 옛날에 마음씨 착한 임금님이 살았다. 어느 눈 내리는 겨울날 임금님은 몰래 궁궐을 빠져나왔다. 이 추운 날씨에 백성들은 어찌 지낼꼬? 내가 한번 둘러봐야겠다. 임금님은 머리에 갓을 쓰고 도포자락을 휘날리며 선비 차림을 하고 길을 나섰다. 임금님이 어느 마을을 지날 때였다. 빨래터에서 쑥덕쑥덕 아낙네들의 이야기 소리가 들려왔다. 박씨 총각은 하늘이 내린 효자야. 눈먼 어머니를 모시느라 여태 장가도 못 갔대. 자기는 굶어도 어머니께는 꼭 쌀밥을 지어드린다지. 아낙네들은 침이 마르도록 칭찬을 했다. 임금님은 박씨 총각 누군지 궁금해서 마을 쪽으로 발길을 돌렸다. 그때 박씨 총각은 강가에 있었다. 찬바람이 쌩쌩, 강물은 꽁꽁. 그런데도 땀을 뻘뻘 흘리며 얼음판에 구멍을 뚫고 있었다. 마침 임금님이 그곳을 지나다 박씨 총각을 보았다. 젊은이, 이 추운 겨울에 웬 낚시질인가? 어머니께서 생선을 잡숫고 싶어 하셔서요. 허허, 참으로 효자로군. 그래, 많이 잡았나?
웬걸요? 달랑 한 마리 잡았습니다. 혹시 이 젊은이가 사람들이 칭찬하던 효자가 아닐까? 임금님은 슬쩍 총각의 마음을 떠보고 싶었다. 실은 나도 생선을 구하러 왔네. 돈을 많이 줄 테니 그 생선을 내게 팔게나. 박씨 총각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죄송합니다. 어머니께 드릴 거라서요. 그렇다면 할 수 없지. 이런, 벌써 날이 저물었군. 자네 집에서 하룻밤만 묵어도 되겠나? 박씨 총각은 임금님의 부탁을 들어주었다. 집에서는 눈먼 어머니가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박씨 총각은 얼른 저녁상을 차려왔다. 어머니, 꼭꼭 씹어서 많이 드세요. 총각은 생선가시를 발라내고 살점을 뚝 떼어냈다. 그런 다음 호호 불어 어머니의 입에 쏙 넣어드렸다. 얘야, 너도 먹어야지. 생선은 많으니까 걱정 마세요. 박씨 총각은 빈 접시를 앞에 두고 냠냠 쩝쩝 맛있게 먹는 소리를 냈다. 눈먼 어머니는 그것을 까맣게 몰랐다. 임금님은 가슴이 뭉클해졌다. 이보게 과거를 보면 어떻겠나. 벼슬을 하면 어머니를 편히 모실 수 있다네.
박씨 총각이 공손히 대답했다. 저에게는 당장 어머니를 모시는 일이 더 중요합니다. 벼슬보다는 농사지을 밭떼기나 좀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렇군. 젊은이, 자네 성이 뭔가? 박가입니다. 임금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궁궐로 돌아온 임금님은 신하들에게 말했다. 어제 효성이 지극한 젊은이를 만났다. 그 젊은이에게 상을 내리겠노라. 임금님은 박씨 총각의 바람대로 넓은 땅을 상으로 주었다. 사람들은 임금님이 총각에게 내린 땅을 박석고개라고 불렀다. 박씨 총각의 땅이니 박, 본래 돌이 많은 땅이어서 석, 그래서 박석고개라고 불렀다고 한다.